되었습니다. 제가 멘트 할 때는 조금 볼륨을 좀 내려주시면 고맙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이색 달리기입니다.
그동안 1km 지점에 있습니다.
오늘은 춘천마라톤 뛰고 있습니다.
I'm 준비비. <laughs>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네, 댓글도 많이 넣어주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세종대왕으로 공룡으로 분장한 선수들이 개성을 뽐내고 곳곳에 자리 잡은 자원봉사자 1,800여 명은.
대회 끝나고 공짜로 아이스크림도 주는 거야. 오, 맛있겠다. 오늘은 12번째 풀코스 완주했습니다. 어제랑 오늘 처음으로 풀코스 이틀 연속 뛰어봤습니다. 모든 했던 대회 중에 제일 좋아하는 대회 된 것 같아요. 이유는 세 개였습니다. 첫 번째는 풍경. 날씨도 딱 좋았고 엄청 예뻤어요. 두 번째는 응원하러 오신 모든 사람들이 덕분에 훨씬 더 잘 뛰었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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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이유는 같이 뛰는 마라톤들 때문이에요. 오늘 분위기 너무 좋았어요. 계속 서로 응원하고 좋은 노래고 장난치고 결국에 생각보다 훨씬 더 빠르고 힘들지 않게 뛰었습니다.